거제시 거제면에 위치한 한 초등학교. 얼핏 보기엔 여느 초등학교와 다를 바 없는 모습입니다. 그런데 운동장을 돌아 등산로를 들어서면 조금 황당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자연학습장으로 연결되는 계단이 산 정상에서 내려오다 학교 내에서 없어진 것인데요. 공원 조성 과정에서 시와 학교 간의 의견 차이로 반토막 공원 조성 사업이 이루어진 것입니다. 산 정상에서 내려오는 계단이 학교와 연결되어 있지 않아 등산객은 물론 학생들이 위험에 그대로 노출되고 있습니다. 이 학교에서는 왜 반토막 공원 사업이 조성된 것일까요? 시는 공사 시작 때부터 학교 안 계단 설치 계획은 없었고 학교 내 시설에 대해서는 학교에서 설치하는 것으로 협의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
학교 예산을 맞춰야 됩니다 하고 분명히 그 부분을 말씀을 드렸다고요. 그 당초에 제일 처음에 그 사업을 진행하기 전에 그 학교 측과 협의를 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그 학교 측에 요구하는 그 진입로라든지 그 다음에 숲속 교실 이런 부분들은 다 저희가 공원 사업을 하면서 추진하겠다. 다만 학교 내에 시설에 대해서는 예산이 분명히 교육청하고 시하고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는 부분을 분명히 명시를 해드렸고요. 그 다음에
이에 학교 측은 공원 조성 당시 그런 협의는 한 적도 없다고 강하게 부인하고 있는데요. 학교 측은 말도 안 되는 소리라며 학교와 공원까지 당연히 계단이 연결되는지 알고 있었다고 반박하고 있습니다.
아, 협의가 되면 그게 지금 제가 뭐 때문에 제가 하깁니까? 협의가 안 됐습니다. 길을 내달라 그리 됐지. 그게 길이 그거부터 그러면 그 다음은 제가 우지 책임진다고 하깁니까?
두 기관의 팽팽한 의견 차이로 등산객과 호기심 많은 학생들은 고스란히 안전에 노출되어 있는 것입니다.
저쪽에서 내려오면 위험할 것 같아요.
옹벽도 높게 쳐져 있고 너무 위험한 것 같습니다. 주민들이라든지 학생들이 호기심에 이 길을 따라 내려왔다가 자칫 잘못하면 추락할 수 있.
제가 아예 그 계단을 못 내려오고
문제가 심각해지자 뒤늦게 시와 학교 측은 합의점을 찾아보겠다는 입장입니다.
우선적으로 그 어린이 안전 부분에 대해서는 뭐 안전사고가 나지 않도록 최대 조치할 수 있도록 교육청하고 거제초등학교하고 협의를 진행해서 뭐 보완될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처럼 학생을 둔 부모들은 시와 학교 측의 황당한 공원 조성 사업으로 인해 학생들과 주민들만 피해를 보고 있는 실정이라며 행정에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. 하나뉴스 최재헌입니다.